이쪽으로 핑 쪽으로 오시면 되고.
나 나 나 체포 갈 거야.
아 뭐야?
체포요? 체포는 반대. 뭐야 왜 네 개째야 근데? 어?
뭐야 이거 잠시만.
스물넷 아니었나?
아 빡빡이 아저씨 빨리 와.
사구님이랑 땅콩님은 나오셔서 왼쪽으로 오시면 돼요.
아니 이거 개막게임이네. 왜 우리한테 이렇게 자꾸 시련을 줌? 나 전판 땅콩이었는데. 야.
아니 근데 분명 스물네 명 아니었나?
아니.
이상하다.
맞아. 근데 아니 이거 왜 왜 왜?
아니 씨, 기억가네.
땅콩님 뒤.
뭐지?
저 왼쪽.
뭐지 엿먹으라는 건가 우리?
그런가? 여기 엘베핀 이쪽이에요 댕댕이. 네 뭐 그거 잡을 거면 잡아도 되고. 뭐 안 오는데? 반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갔어 댕댕이.
올라갈게요.
아이고.
저는 그냥 이제 사무 갈게요. 아니 저희 형 갈게요. 엘베 A에서 나오셔서 에어락 양쪽 다 있네. 잠깐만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럼 불사 있어.
아 타삼 아씨.
반대로 가면 되는데 일단 오케이.
하나 놓쳤어요 주수.
오케이. 여기 앞에
치고 있다 치고 있다 치고 있다.
땅콩 이거 엘베 올려놨어. 나이스. 엘베 안에 가드 하나 더 있긴 한데 일단 무시하고. 나이스. 굴사 안에 없고.
왜 나를 물어?
사고님 그 문 닫아드릴게요 주변.
네.
사고 칠구.
닫아줘요.
핑 쪽에
어 땅콩.
삥삥.
나이스.
나이스.
아빠 여기 동생.
나 살리고. 반대 엘베로 좀 올라갔거든요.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 뭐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았는데.
여기 반대 엘베 핑 쪽에 좀 반란 있어요.
안돼 나야. 그 구육방 안에-
엘베 B로 재수들 올라가고 있고.
구육방 안에 가드 하나.
구육방? 구, 구육방?
불사 있어요?
이거 보고 있잖아.
쪼는 중 쪼는 중.
어 잡았다.
이거 제가 볼게요.
<laughs> 낑겨 죽었어. <laughs> 개불쌍하네. 야무지다.
지금 사고 쫓고 있어요.
멍청이 멍청이.
어디, 어디? 아 확인 확인.
아 멍청한 가드.
저걸 낑겨 죽네. 여기 엘베 A로 갔어. 엘베 A 다 올려져 있거든요. 똥도 있다.
네, 오케이.
응.
어 이거 왜 못 죽여 연막 안에서.
어 엘베가 왔네. 나이스.
아 내리라.
<laughs> 땅콩이 뭐 있어요?
아 잡았어요.
어디 있어요?
무기고라 고위험에 개 많아요.
고위험에?
무기고는 땅콩이 여기 직진하시면 되거든요.
사고 고위험에 돌아다닐게요.
고위험에 재수 거의 다 있어요. 고위험에 재수 거의 다 있어.
문 열어드릴게요 땅콩이 오면.
짜잔.
어, 열려.
아, 잘 빼방.
잠깐만, 나 지금 정전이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술탄? 하나 더 있어요. 후레쉬 있다. 술탄 하나 더.
에이게이트 내가 한 차례 막았어.
술탄 하나 더.
사무역 질 수 있어.
저 쉴드 채울게요. 쉴드 가까이.
네, 천천히 천천히.
술탄 맞았어.
나 일건방 숨어 있어야겠다. 나는 그냥.
좀비나 이런 애들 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에...
좀비가 저희 가져요 그러면.
섬광 섬광.
뭐야, 다, 다 죽었네? 뭐야.
섬광 까드릴 테니까 나가볼래요?
사무구역 보이면 말해줘요 좀비니.
섬광 간다고 나간다.
땅콩이.
게이트 가까이 있어가지고 얘네 못 나갈 거야.
구댕방에 죄수 하나.
다 찼어요 쉴드.
엘베 쪽으로.
섬광이에요 섬광.
어 이거 아프다. <laughs> 씨, 나 이거 백이십삼.
구댕방 확인. 저 구댕방이에요.
이쪽으로 하나 튀고 있고.
탄삼 있어요?
뭐야?
아니요, 어디로 도망간?
아, 이거 체력 까이기 싫어서 그냥.
네, 천천히 그냥 천천히 해도 돼. 안 잡아도 돼.
얘네 얘네 죄수 못 나가. 얘네 죄수 못 나가.
어디 어디?
얘네 죄수 못 나가. 이거 게이트 막고 있어.
게이트 안에는 뭐 없고 게이트 B에는 딱히 뭐 없고.
어, 화장실 쪽.
화장실.
탄삼 탄삼 안에 한번 볼래요?
탄삼이요? 잠시만요. 땅콩만 빠르게 도와줄게.
사무구역 어딘가 숨어있을 것 같긴 하고.
네,
댕댕님 냄새 맡아서 사자.
잡았어.
탄삼? 탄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폭포 근처에 말소리 나는데 폭포 근처.
폭포 폭포 폭포.
탄삼 하나 없어. 탄삼.
레건방 레건방 레건방.
레건방?
앞으로 왔어, 앞으로 왔어.
엘베로 내려갔다. 엘베 B로 내려갔어요. 죄수 하나. 엘베 B가 땅콩 이쪽이거든.
가는 중.
저기 죄수 내려갔어.
시간이 없구만.
야, 죄수 개많은데 잠깐만.
개많은데?
야, 씨, 왜 이렇게 많냐? 전력 없는데 나 이거 전력 없어서 못 올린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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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빨리 타.
어, 하나 버려졌어.
왜?
둘 버려졌어.
아, 손전등.
손전등 뭐야? 뭐 까는데?
저는 착한 죄수였어요.
아이고 성광이.
아, 성강 뭐야?
문 닫아놨어 일단. 카드 없는데?
올려줘요. 전부인은 올려줘.
왜냐면 나 이제 죽는단 말이야.
다, 다, 닫아놨어. 나이스.
잡았어.
여기 누가
다시 위로 올라갈게요 이제.
잡았어요.
나이스. 안개 뭐야 이거, 안개 뭐야.
이쪽 이쪽으로 날라왔어. 이쪽으로 날라왔어. 아이고 안개 바로 안에 있네.
안개 뭐야 이거.
으아 살려줘.
아 안개 뭐야 이거.
어야 닫으면 어떡해.
온다 얼어.
입사 무능한 인간들 씨.
뭐야, 뭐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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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니 뭐야 씨.
방 대위.
굉장히 쭉 빼요.
아니 사고가 위에 있었네.
닫아낼게.
아,
아이고 엘베 B 안개 뭐야 이거. 어이 앞이 안 보여.
아 이게 뭐야.
아 앞이 안 보여.
아무튼
카메라
앞에 있다, 앞에
다섯 명 다 저용군이었는데 지금 세 명 남았네.
쪼는 중.
따라간 중. 세상.
아유 나갔다.
와 이게 못
오케이. 어디 있어요?
내가 먹어야지.
칠구방 그
뭐야 왜 왜? 어 얘 나갔네?
탄산
에, 나갔다고요?
나, 아 근데 내가 영상 안 찍어놨어.
발전기,
탄산 발전기 돌아가요.
아,
그럼 나랑 가는 거네. 정상화 되는 거지.
이쪽에 발전기 돌아가고 있고 지금 총소리가 어디지?
기사마.
하나 쪼고 있어.
아 이거 발전기 아니구나.
근데 두 대 잡았어요.
핑 쪽에 발전기.
뭐야 뭐야.
아빠 여기 동생.
나이스.
동생.
랄건방 숨어있는데 왜 아무도 안 오냐?
탄산 꺼줘.
음, 어디지?
좀비 좀비들 가져요.
제야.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어디?
화이팅.
이런. 어딘지 말해줘.
탄삼 어디 있어요 탄삼?
탄산.
어, 버스 버스. 어 죽는다.
어, 뭐야 이거.
나이스.
구댕방에 둘 있어요. 구댕방 둘. 지금 정전해놓긴 했는데 좀비들 아예
아 뭐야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 뭐야
안 깔게 뭐야 이거.
알겠네. 사번이 맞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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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네. 두 대 잡았어요 하나. 만들어요.
하나.
나이스.
오케이 나 하나 더 잡았다.
떨어졌어요.
하나 떨어졌어.
안돼 내
어, 먹어야지 빨리 먹어야지.
안돼 내 밥.
저영군의 죄수.
맛있다.
댕댕님 딱히 뭐 없죠? 지금.
네.
오케이 오케이.
싸고 내려갈게.
엘베에서 엘베에서 좌회전하셔서 에어락 지나시면 굴사 있긴 하고.
야 뭐야 이거 뭐야?
근데 굴사 없다.
응?
어디 어디 어디.
아이 귀여운 녀석 이거 이거 이씨.
둘, 셋 잡았어요.
잡았네.
어이 귀여워 이거 그냥.
자식.
아니 뭐야?
이거 나머지 죄수 싹 다 저영군에 있어요.
저영군
저영군?
오케이.
어디 있었지?
음, 맛있다.
아까 피티방 쪽에 마지막으로 있었거든요.
클리어. 굴사도 클리어.
굴사 없어요?
굴사 없어요. 티씨도 클리어.
사무고요?
어 여기 여기.
에이엘비 하나 올라오는데?
에이엘비 저예요.
엘비피 하나, 엘비피 엔티에프 하나.
어 발견 발견 브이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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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이티.
엘비피 B 그 뭐냐 그
뒤에 잠궈놨어. 뒤에 잠궈놨어. 하나 하나 저거 다시 나갈 거예요. 저 뒤에 있는 거. 엠티에프도 있다. 저 뭐야 엠티에프 뭐야?
엔티에프 엔티에프 엔티에프.
뭐야, 이거?
오케이 엔티에프 라스트 저기 저쪽에.
어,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어디?
여기 핑 쪽. 핑 잠궈놨어. 핑 잠궈놨어.
어 근데 나 혼자 안 되는데? 잠깐만.
어 좀비야.
저 총소리 나는 거 라스트야. 저 총소리 나는 거 라스트야.
나 전력 없어서 이거 못 닫아줘 이제.
어디 어디 어디?
저희 옆에 있어요?
저기 ping ping ping.
뛰어. 땅콩이 뛰어.
핑 안 보여요.
Ping 안 보여?
아,
여기가 중간 쪽인데 총소리 총소리.
아 렉 뭐야?
총소리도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이거
저긴데? 문 잠궈놨거든요.
하우스 지원이에요 이거.
무기고요?
무기고 앞에.
B 누구예요?
저요.
잡아 할 수 있어.
전력이 없다.
잡으면 끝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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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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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는 풀어야지. 땅콩님 시프트는 풀어야지.
아뭐 엔티에프가 다 죽어.